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기는 전북 김제시 새만금방조제 자연쉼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호수인데 아주 맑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날은 흐렸지만 미세먼지 없고 호수가 아주 맑고 깨끗해서 너무 좋습니다.
이거예요? 봐봐요. 이거예요?
요거는 이제 수문입니다. 요거는 산인데 산 밑에가 바로 바닷가인데 돌을 건너기 때문에 바다는 구경 못하고 호수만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감상들 하십시오.
꼬모, 꼬모. 근데 저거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네, 그런데 문은요? 옆으로 가는 거.